겨울산은 먼저 소리를 거두고 색을 덜어낸 뒤에 사람을 맞습니다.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우리는 이 산과 하나가 되어 이 겨울을 맞이합니다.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이번 여행은 강화도의 마니산입니다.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
마니산 입구에 토치를 세우고 등산을 시작합니다.
Carols and bells, none of them help. I still feel blue. I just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눈이 살포시 쌓인 등산로를 따라가면 참성단에 이르게 되고 이후 곧바로 정상에 도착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암벽으로 구성된 능선길을 따라가서
I don't need a fancy watch. You can give the elves a break.
정수사에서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No, you can't make it in the shop.
총 산행 시간은 두 시간 반 정도입니다.
You can't put it on your sleigh. You know me so well, and nobody else can do what you do.
어제는 겨울비가 추적추적 하루 종일 내렸었는데
I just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이곳 마니산에는 하얀 눈이 소복히 쌓여 있습니다.
I, I, I just wanna fall in love.
설레임을 갖고 마니산 입구에 도착합니다. 어제 저녁 늦게까지 비가 내려서 오늘 산행은 꿈도 못 꾸고 늦잠을 잤었는데 이렇게 느지막이 나왔는데도
Save the wrapping paper, your ribbon and bow. I don't need that extra stuff.
눈꽃 산행을 할 수 있어서 커다란 선물을 받는 느낌입니다.
Oh, I just fall in love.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마니산은 우두머리라는 의미로 민족의 머리로 상징되는 영산으로 불리우고 있는 산입니다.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s. You know me so well, and nobody else can do what you do.
산 아래에는 듬성듬성 눈이 쌓여 있는데
I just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산을 타고 올라갈수록 눈 쌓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I just wanna fall in love, fall in love. Just wanna fall.
찐 고구마 속 같은 갈라진 흙길을 지나니 흰색이 넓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곳에는 참성단이 푸른 하늘에 닿아 그 기운으로 우리 강산이 평안하다는 조선의 문인 서영보의 시문을 적어 놓았습니다.
I close my eyes and see all that we could be.
단군 신화에 나오는 웅녀는 오랜 기다림 끝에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계단은 빠르게 오르면 끝까지 갈 수 없으며
No other dream I've had means a thing.
웅녀처럼 천천히 올라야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Kids and a picket fence sounds good to me.
또 다른 시문을 보면서 잠시 숨을 고른 후에 다시 길을 나섭니다.
But growing old hand in hand is all I need.
산은 점점 슈가파우더를 뿌려놓은 케이크처럼 변하고 있습니다.
As the years go by, we might get older, but love will grow stronger.
여기는 케이크에 얹어놓은 초콜릿 스월이네요.
I don't need more time
무심하게 걷다 보니 길이 없는 바위 능선으로 올라왔는데 뒤따르는 분에게 괜히 미안합니다.
to know that forever love you will be mine through it all, my dear. I will be yours year after year.
이곳은 태백산의 주목이 생각나게 하는 장면입니다.
Looking at all we've done, we've had it good.
우리가 가야 할 곳에 멋진 구름과 하얀 솜털이 가득 차 있습니다.
When nothing else seemed to last, our love it stood. As the years go by,
슈가파우더 초콜릿 스월 사이로 빼꼼히 보이는 파랑이 너무 멋있습니다.
we might get older, but love will grow stronger. I don't need more time to know that forever love you will be mine through it all, my dear.
가끔은 이렇게 큰 오름을 해야 하는 바위 구간도 있습니다.
I will be yours year after year.
이곳에 서서 숨을 들이마시는 순간 잠시 자유를 느꼈고 다시 한없이 걸어갑니다. 이제부터는 내 키보다 큰 고래바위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대로 가야 돼.
능선길 중간에는 이런 계단이 나오고 또 능선길이 나오기를 반복합니다. 한없이 걷고 또 걷고 있는데 눈 밟는 소리와 흙 밟는 소리만 들립니다. 이제 계단이 계속 이어져 있는 것을 보니 천국으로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천국입니다. 그리고 또 한없이 올라갑니다. 드디어 참성단이란 글씨가 보입니다.
시장 가다 급하게 온, 온 분들 같은데?
마지막 고비인 듯 합니다. 이제 도착한 것 같습니다. 참성단으로 올라가 볼까요? 참성단은 단군이 천제를 올렸다는 곳으로 우리 조상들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말없이 서 있는 소사나무의 은빛 자태가 너무 신비롭습니다.
조심히 내려야 되겠다.
이제 참성단을 내려와서 정상 쪽으로 가는데 동남아에서 온 여행객들이 이런 눈꽃 세상을 신기해하면서 연신 셔터를 누르고 있습니다.
아니요.
여기는 마니산 정상입니다.
강화의 유명한 제과점에서 사온 빵을 이 멋진 설경과 같이 합니다. 참성단 중수비는 숙종 때 강화 유수 최석항에 의해서 기록된 비석으로 참성단을 보수하면서 후손들이 공경할 곳이니 보존해야 할 것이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이제 마니산이 어떤 산인지 진면목을 보여주는 코스로 접어들었습니다. 마니산의 능선은 이렇게 큼직한 바위와 칼처럼 갈려진 돌들이 아무렇게나 자유분방하게 흩어져 있는데 이들을 유심히 쳐다보면서 걸어가다 보면 게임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물론 우리가 하고 있는 게임은 오징어 게임처럼 밖으로 밀려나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가끔 이렇게 좋은 전망대에서 쉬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른 분들은 없는 거죠? 갑자기 현타가 오기 시작합니다. 이 무렵 반가운 계단이 나타났고 이 여행의 마지막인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neighbors singing tales of yore.
그런데 능선길은 수없이 꼬리를 물고 걸어가는 낙타 등처럼 계속해서 이어져 있습니다.
It's so close, hardly can wait. Waking up on Christmas, children dreaming without a care.
네 발로 올라가야 하는 구간도 있고요.
Tis the season most everywhere. So Come home, there's no better place. Waking up on Christmas Day.
이런 나무 난간이 얼마나 고마운 것인지 몸소 체험하면서 산행을 계속 진행합니다.
Tinsel wrapped around the tree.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가끔씩 나타나는 푸른 솔은 이 마니산 산성을 지키는 파수꾼이라고 할까요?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Nothing else is the same. Waking up on Christmas Day. Mm.
그토록 기다리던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신나게 내려갑니다.
Mm. Waking up on Christmas Day.
그런데
Tinsel wrapped around
이제는 한 사람만이 간신히 지나갈 수 있는 좁은 길이 나타났습니다.
snowflakes dancing in the street. Presents tied up with a string for you and me.
다시 네 발로 바위를 넘어갑니다.
So grab your stocking above the fire. Bells are rocking to the choir. No, nothing else is the same.
차라리 암반 능선 구간이 쉬웠던 것 같기도 합니다.
Waking up on Christmas Day.
이런 생각이 끝나기도 전에 다시 암반을 만났습니다.
Waking up on Christmas Day.
이곳 모든 돌들을 한꺼번에 블럭처럼 쌓아놓은 곳.
Golden days drifting far away.
이곳이 마니산 능선길의 끝입니다.
Light is leaving town. Colors fade, but I'm thinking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
이제 더 이상의 암반길은 없습니다. 이제 진짜로 하산합니다.
Mm, let's lose track of time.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 will wait.
즐거운 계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So just rest your head upon my shoulder.
다시 우리가 속고 있는 걸까요?
Nothing in our head is colder, but the day's not over yet.
설마. 그런데 다시 올라가는 것은 뭔가요?
Summer nights, watch them go by as we fight off the cold.
이곳에 마지막 바위 무덤이 있었네요.
Holding you tight, You know just what I'm thinking. I don't want this moment to go.
하강의 각도가 급한 것을 보니 드디어 하산입니다.
No, I don't want this moment to go. Mm, let's lose track of time.
파수꾼은 이곳에도 있습니다.
Darling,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 will wait. So just rest your head upon my shoulder.
드디어 홍해처럼 갈라진 흙벽 사이를 지나니 아직 가을이 한참인 곳으로 나왔습니다.
Nothing in our way. It's colder, but the day's not over yet.
모든 게임을 통과하면 받을 수 있는 보물처럼 마니산은 우리에게 이 하트를 선물해줍니다. 이제 끝났구나 하고 마음을 놓고 정수사로 들어왔는데 우째 이런 일이. 내 아이젠 한 짝을 흘리고 왔습니다. 다시 출동하여 소중한 아이젠을 회수하면서
If the Mona Lisa canvas,
이 거대하고 스펙타클한 겨울 이야기를 마칩니다.
I wouldn't care, 'cause I could picture you. If the Tower of Pisa finally tipped, well then you'd know how hard I fell for you. If the world stopped turning tomorrow, if it all fell into the sea, I'd let it sink to the bottom, 'cause I only care about one thing, you know. None of it matters as much as you matter to me. Ooh, if the Big Ben
아무렇게나 부서져 있는 너덜 바위 위로 피어난 눈꽃 세상 속을 그대와 함께 걸으니
ceased to ring, it's okay, 'cause I could sing for you.
한 걸음 한 걸음 한 호흡 한 호흡
If every
마치 보석 위에서 춤추는 듯
went extinct, my heart would still be blossoming for you.
정신은 맑아지고 마음은 더 고요해집니다.
If the world stopped turning tomorrow, if it all fell into the sea, I'd let it sink to the bottom, 'cause I only care about one thing, you know. None of it matters As much as you matter to me. No, none of it matters as much as you matter to me. If everything changed, I'd say the same. Through any heartbreak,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my love will remain. If the world stopped turning tomorrow, if it all fell into the sea, I'd let it sink to the bottom, 'cause I only care about